다니엘서 11장 31절부터 36절까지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몰락하리라. 그들이 몰락할 때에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들이 속임수로 그들과 결합할 것이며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간이 남았음이라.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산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아멘. 자, 오늘 다니엘서 말씀, 적을 알면 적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우리가 하는 이 신앙생활은 취미생활이 아니고 성경 지식 하나 이렇게 좀 넓히는 그런 지식 공부도 아니고, 성경은 보면 우리 신앙생활은 천로역정, 하늘 가는 그 밝은 길을 가기 위한 영적인 싸움이다 그랬다. 영적인 싸움. 그래서 마치 야곱이 진짜 변화되어 가지고 하나님 만나서 축복을 받을 때 그걸 씨름이라고 그랬어요. 씨름. 그래서 기도도 씨름. 얼마나 기도를 열심히 씨름했는지 환도뼈가 부러질 정도로. 그래서 큰 은혜 받았던 사도 바울이 이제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정의하기를 이렇게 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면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래서 여기 영어 성경에 보면은 그 우리의 씨름은 그랬거든요. 씨름이 영어 성경에는 struggle이라고 그랬어요. Struggle. Struggle은 뭐냐면 막 투쟁하고 전쟁하고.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는 것은 쉽게 편안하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 혈과 육은 육체에 관한 겁니다. 육체에 관한 거. <clears throat> 단순히 먹고 마시고 좀 편안하고 뭐 사람들이 알아주고 못 알아주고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 세상을 지배하는 통치자들, 이걸 세상 정부라고 그래요. 우리가 세상 정부 속에 살고 있지만 왕 중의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을 놓치게 되면 결국 인본주의자가 되는 거예요. 인본주의자. 그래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세상을 지배하는 그런 세상 정부 또 권력자들. 그래서 우리가 같이 갈 때도 있지만 결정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따를 진정한 왕은 이제 하나님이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어둠의 세력들, 영어 성경에 보니까 powers of this dark 그랬어요. 아까 이 세상을 지배하는 어둠의 세력들의 그 힘이 있단 말이에요. 힘. 우리가 왜 죄한테 유혹을 받고 죄한테 끌려다니고 합니까? 나보다 힘센 어둠의 세력이 때로는 내 심령을, 내 육체를 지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 생활은 그런 다크니스, 어둠 세력에서 오는 그런 파워들과 막 struggle, 막 씨름을 하는 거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보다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 그 정도도 아무것도 아니고, 또 그거보다 더 센 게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인데, 그거보다도 더 센 거는 바로 하늘에 있는, 하늘에서 떨어진 그 악한 영들, 그 붉은 용을 비롯한 그 부하들, 뭐 마귀, 사탄, 귀신, 눈에 안 보이지만 이런 영적인 존재들과의 싸움이다 그랬어요. 싸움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 하려면 내 믿음을 도와주는 성령님도 계시고 또 속장님도 계시고 남녀 선교회장이 또 참 우리 예배 잘 드리자 또 이렇게 도와주는 그러한 헬퍼, 도와주는 자도 있지만은 어떻게든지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끊어놓고 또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을 방해하는 원수들이 있단 말이에요. 원수. 그래서 그 영적 원수가 누구인지를 바로 알아야, 그래야 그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 하는 것이 오늘 이제 다니엘서 이제 마지막에 가면서 우리한테 주는 메시지입니다. 이 다니엘서는 다니엘이 평생 살아가면서, 평생 어린 나이에 이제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어린 나이에 포로로 잡혀가서 뭐 갖은 고생도 다 했잖아요. 우리는 올라간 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야, 다니엘이 그냥 느부갓네살 왕 밑에서도 총리를 하고 벨사살 왕 밑에서도 총리를 하고 나중에 다리오 왕 밑에서도 총리를 하고, 여러분 그 좋은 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다니엘은 밑바닥에 떨어져서 포로 생활도 했고, 다니엘은 그 사자굴 속에 내던져가지고 찢겨 죽을 만한 그런 고통도 받았어요. 근데 그런 모든 역경 가운데 누가 역사하셨어요? 하나님이. 왜? 섭리가 있으니까. 다니엘이 환난을 겪는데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사자굴 속에 내던짐을 당하는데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또 그런 가운데도 높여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왜? 마지막 때를 준비하기 위한 예언의 말씀을 다니엘을 통해서 주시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니엘이 얼마나 고생하고 얼마나 성공하고 뭐 이것이 전부가 아닌 거예요. 다니엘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만났고 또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러면서 받았던 그 계시, 그 계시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우리가 믿음 생활을 끝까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서는 다니엘이 평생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직접 받은 그 계시로서 다니엘이 살아가던 시대, 다니엘이 살아가던 시대는 주전 600년대입니다. 600년. 다니엘이 살아가던 시대로부터 이제 많은 세상 제국이 세워졌다가 무너졌다가 세워졌다가 무너졌다가 하다가 나중에 메시아 왕국이 이렇게 건설될 것이다 하는 것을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일생 동안 계시를 통해서 알려준 내용이 바로 다니엘서입니다. 특별히 다니엘서 11장은 이제 다니엘이 살고 있는 그 시대가 바사 페르시아 왕국 시대거든요. 그 이란, 이라크 그 중심으로 한. 그래서 이 페르시아 왕국이 몰락할 것이다. 그 다음에 신흥 헬라 제국이 나타날 것이다. 근데 이거는 300년 뒤에 일이에요. 근데도 하나님은 계시를 해주고 예언을 해줘. 그래서 성경은 계시와 예언의 책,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미래에 있을 일을 알려준 거다. 아까 지금 다니엘은 주전 600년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지금 네가 살아가고 있는 이 제국 망할 거야. 그리고 300년 후에는 그 알렉산더 대왕, 이름은 안 나왔습니다만 한 왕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세상을 제패할 거다. 신흥 제국이 등장하고, 그래서 그 왕이 죽으면서 이 제국이 넷으로 이제 분열할 것이다 하는 그러한 내용에서부터 이제 나중에 예루살렘 성전이 다 무너지는 이런 예언의 말씀을 주셨어요. 특별히 다니엘서 11장은 바사 페르시아 제국의 몰락과 또 신흥 제국의 등장과 또 분열에 대한 예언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예언대로 이제 알렉산더가 주전 356년부터 왕을 해가지고 그 유럽이죠. 유럽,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유럽을 제패해서 헬라 제국을 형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헬라 제국의 창설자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 헬라 제국을 만들고, 이 알렉산더 대왕이 죽으면서 이 헬라 제국이 동서남북 이렇게 넷으로 나눠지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스라엘 땅에 가장 영향을 주었던 왕국이, 이 11장이 굉장히 길거든요. 다 안 읽고 이만큼 읽었는데, 11장은 남왕국과 북왕국이 막 이렇게 싸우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게 이스라엘의 남왕국, 북왕국을 뜻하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 땅에 가장 영향을 줬던 두 왕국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애굽은 남쪽이거든요. 이스라엘이 남쪽이잖아요. 이제 남서쪽이지. 남쪽을 지배하고 있는 애굽 왕조, 이걸 프톨레미 왕조라고 하는데, 이 남왕국과 또 이스라엘의 동북쪽, 이것은 이제 시리아를 중심으로 한 셀류쿠스 왕조, 다 잃어버려도 돼요. 이거 몰라도 천국 가는데 아무 지장 없어. 근데 이제 다니엘서 끝나면 시험 보는데 점수는 안 나올 거예요. 점수는. 그래서 이제 알렉산더 대왕이 죽으면서 헬라 제국이 넷으로 깨지고, 그리고 이스라엘 땅이 이 강원도 같이 이렇게 조그마한 땅인데, 이 또 이 큰 나라들이, 남쪽 왕국은 애굽을 중심으로 한 프톨레미 왕조하고 북쪽의 셀류쿠스 왕조를 중심으로 한 이 북왕국이 막 싸우는데, 고래 싸움에 지금 새우가 터져. 그 새우가 지금 어디예요? 이스라엘이야. 그 얘기가 이제 다니엘서 11장에 뭐 남왕국이 쳐들어왔다, 북왕국이 쳐들어왔다. 그래 남왕국 북왕국 싸우면서 새우등 터진 건 이스라엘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중간에서 눈치만 보는 거예요. 남쪽이 세다 하면 남쪽 편 들었다가 북쪽이 와가지고 너 남쪽 편 들었지? 하고 두드리고 가고. 그래서 북쪽이 세겠다 해가지고 북쪽 편을 들으니까 이제 남쪽 프톨레미 왕조가 와가지고 너 지난번에 북쪽 편 들었지? 해가지고 또 두드리고. 그래서 선지자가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 왕 따라가지 마라. 오직 누구를 바라봐라? 하나님을 바라봐라. 이게 메시지의 중심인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다니엘서 11장에는 이 남쪽 애굽의 왕조, 또 북쪽 시리아 셀류쿠스 왕조가 패권을 잡기 위해서 팔레스타인을 중심으로 막 싸워서 그 사이에 등 터지고 그 사이에 막 믿음 떨어지고 세상 왕 쫓아가다가 코피 터지고 막 이런 내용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북왕국 셀류쿠스 왕조의 8대 왕이 그 유명하고 아주 악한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 왕이라고 있습니다. 이 왕이 예수님 오시기 전 175년에서 163년까지 한 12년 동안을 이제 셀류쿠스 그 8대 왕을 했는데, 이 12년 동안에 아주 강력하게 힘을 키워가지고 아주 이스라엘을 전쟁을 일으키면서 이스라엘 땅을 아주 초토화시킨 왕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서 11장에 보면은 이 에피파네스는 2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는 비천한 자고 왕이 될 자격이 없었다. 근데도 왕 됐으면 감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믿음 중에 가장 큰 믿음은 감사하는 믿음이에요. 전혀 자격도 없는 사람이 왕이 됐는데 그러고 나니까 아주 교만해졌던 거예요. 교만해. 야, 이거 뭐 내 맘대로 다 되는구나. 그래서 백성들을 이제 속이기 시작했습니다. 24절에 보면은 노략질하고 탈취한 물건을 이제 사람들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도둑질했어요. 그리고 나서 25절에 보니까 큰 군대를 만들어서 북쪽에서 큰 군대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이 북왕국의 그 견고한 왕이 돼가지고 막 탈취하고 도둑질하고 또 그거 논아주면 사람들이 좋다고 그러고 그렇게 마음을 도둑질해가지고 남쪽에 쳐들어가자 하면서 내려오면서 이스라엘 땅을 초토화시키는 내용이 이제 다니엘서 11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가 이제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이제 애굽을 치러 이렇게 내려오면서 했던 일이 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이유가 꼭 있습니다. 왜냐? 이거는 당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하나님을 믿는 신앙, 또 성소의 제사, 이거를 다 무너뜨렸던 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했던 일은 처음에 뭐냐면 이스라엘 땅 들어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언약, 이 하나님의 말씀, 이거 지키지 말라는 거예요. 지키지 마라. 그래서 율법책을 발견하는 대로 다 불태우게 했어요. 읽지도 못하고 불태우게 하고. 자, 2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북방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다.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또 남쪽에서 북쪽으로 올라가면서, 물론 겉으로 보면은 막 물질을 도둑질해가고 금덩어리 은덩어리 뺏어가는 것 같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뭡니까? 거룩한 언약을 거스르고 자기 마음대로 살게. 이스라엘 사람들 더 이상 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 붙들고 살지 마. 누구 마음대로 살아? 네 마음대로 살아. 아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교회 다녀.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어. 근데 내 마음속에는 뭐 말씀대로 살아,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하는 생각이 요만큼이라도 있다면 이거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북방의 왕이 내 심령 속에 지금 가라지를 뿌려놓은 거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그래서 30절 후반부에 보면은 도리어 하나님의 그때 율법의 말씀을 막 불태우고 이런 사람을 도리어 존중해주고 이런 일을 이제 이스라엘 땅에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성소를 더럽히고 매일 드리는 성전 제사. 그래서 여러분들은 복받은 분인들 줄로 믿습니다. 율법에는 절기가 있어요. 유월절이 있고 칠칠절이 있고 초막절이 있고 뭐 다 있지만 매일 드리는 상번제라고 해가지고 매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있어. 그런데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북방왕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성소를 더럽히고 매일 드리는 제사를 못 드리게 했습니다. 자, 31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것을 더럽히게 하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이 북방왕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내려와서 이스라엘 땅을 정복하고 성소를 더럽게 해. 거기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성소 안에 막 돼지 피를 뿌리고, 그 다음에 매일 드리는 제사, 매일 드리는 제사를 못 드리게 했어요. 그 다음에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성전 안에 그 주피터 신이라고 그래가지고 우상을 갖다 세워놓고 매달 25일 날, 25일이 자기 생일이야. 그렇게 놓고 나서 성전에 제사 뿌리고 율법책을 이거 없어, 하나님 어디 있어, 니네 마음대로 살아, 이렇게 하면서 가증한 것을 세워놨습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는 스스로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북방왕이 스스로를 높여서 신의 자리에까지 올라갔다. 자, 36절 시작. 그 왕은 자기 마음대로 행하며 스스로 높여 모든 신보다 크다 하며 비상한 말로 신들의 신을 대적하며 형통하기를 분노하심이 그칠 때까지 하리니 이는 그 작정된 일을 반드시 이룰 것임이니라. 자, 스스로 높여가지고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신의 자리까지 올라갔어. 그리고 대적을 하는데 신들의 신, 아주 신들 중에 진짜 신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야. 하나님을 대적하고 아주 막 형통해.
막 자기가 신의 자리에 올라가고 하나님의 하나님은 신의 신은 하나님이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데도 너무 형통하게 잘 되는 거야. 너무 형통하게. 근데 결국은 하나님이 정해놓은 그 때까지 그렇게 하다가 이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결국은 무너질 것이다. 근데 이게 지금 다니엘이 지금 환상을 보고 묵상을 듣는데 이것이 지금 몇 년 뒤에 이루어질 일입니까? 한 370, 80년 후에 이루어질 예언의 말씀과 계시의 말씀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다니엘은 죽었지만은 이 예언대로 정말 370, 80년이 지나가지고 이 북방의 왕이 와서 성전을 더럽히고 성전에다 우상을 세우고 돼지피를 뿌리고 절기를 지키지 못하게 하고 매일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불태워 죽이고 뭐 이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학자들은 이제 주전 2세기, 그 주전 175년 또 163년 12년 동안 있었던 활동하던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물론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땅 성전을 또 절기를 지키지 못하게 하고 매일 드리는 제사를 못 드리게 한 그런 아주 못된 왕이지만 모든 성경학자들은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종말의 때 마지막 메시아 왕국이 이루어지기 전에 대환란이 있는데 대환란의 때 나타날 스몰 적그리스도가 아니고 캐피탈, 진짜 적그리스도를 뜻한다. 적그리스도를 뜻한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적그리스도, 정말 신의 신을 대적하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대적할 영적인 원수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렇습니다. 적을 알면 적을 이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우리의 적이 누구고 그 적이 와서 무슨 일을 할 것인지 안다면, 적을 안다면 우리가 무장하고 방어하고 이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니엘서 11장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앞으로 나타날 적그리스도가 무슨 일을 할 것인지 보여주는 예언의 말씀인 거예요. 이미 역사를 통해서 보여준 거예요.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무슨 일을 할 거냐? 주의 백성을 미워하고 성전을 더럽히고 매일 드리는 성전 제사를 폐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말고 네 마음대로 살아라 하는 일을 할 거라는 거예요. 할 거라. 자, 그렇다면 종말의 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하는 일을 알았다면 우리는 적을 알으니까 그 적이 하고자 하는 일을 못하게 그 믿음을 우리가 지켜가면 이기게 된다 하는 그것이 바로 역사적인 말씀으로, 예언의 말씀으로 주시는 거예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백성을 미워하고 성전을 더럽히고 매일 성전 드리는 성전 제사를 폐하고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네 맘대로 살아 했으니까 그게 적이, 우리의 영적이고 육적인 적이 우리한테 하고자 하는 목표니까 우리가 그것과 싸워서 이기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적을 알기 때문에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첫째는 이 적그리스도는 말씀을 무시하고서 네 맘대로 살아. 이게 목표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럴수록 오히려 내 생각과 내 마음을 꺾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중심 삼고 살아가면 이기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적그리스도는 자꾸 성전을 허무는 거야. 주님의 몸된 성전을 허물고 막 제사를 못 드리게 하고 절기를 못 지키게 하고, 이것이 적그리스도의 목표야. 그러니까 우리는 적을 알으니까 반대로 나가면 되는 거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주님의 몸된 하나님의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기고 매일 제사를 못 드리게 해? 무슨 소리야? 그 적그리스도의 목표야. 그래서 성전을 허물고 성전 제사를 폐하는 것이 적그리스도의 목표라면 우리는 따질 것 없어. 절기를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고 매일 드리는 성전 제사를 견고하게 충성스럽게 세워가면 적그리스도는 한 길로 왔다가도 일곱 길로 도망간다, 그 얘기야. 마지막으로 적그리스도는요, 자기를 그저 한없이 높여, 한없이 높여. 우리는 구원받은 은혜가 감사해서, 자녀 삼아 주신 은혜가 감사해서, 죄사함 받게 해주신 은혜가 감사해서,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성이 되고 이 땅에서도 천국 누리고 세상에 이 땅의 마지막에 천년왕국 주님과 함께 왕노릇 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시고 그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다가 예수 하나 믿었다고 천국 가게 하시고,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 감사하면 적그리스도가 던져놓은 이 교만의 마귀가 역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적그리스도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스스로 신의 자리에 올라가 가지고 신들의 신을 대적하고, 아, 이게 적들이 하는 일이구나, 이게 영적인 원수가 하는 일이구나, 이걸 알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리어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는 말씀처럼 겸손하게 항상 자기를 낮춰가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 적그리스도가 떼거지로 달라왔더라도 절대로 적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을 무너뜨리지 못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주여, 적그리스도의 목표를 알았으니, 적을 알았으니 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으로 오늘도 승리하고 마지막에 주님과 함께 메시아 왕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자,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